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반장 선거를 나갔는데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연애를 했었거든요.
음. 음. 어.
네, 연애를 했었는데 그,
어, 갑자기? 갑자기 뭐 묻지도 않았는데 연애 얘기를.
그 친구가 공부도 잘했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반장을 하는, 근데 이 학년 때는 다른 반이었어요.
어. 어, 어. 근데요.
근데 그 친구랑 이렇게 잘 만나다가 고삼 때 이제 헤어졌는데 같은 반이 된 거예요.
음. 헤어졌지. 어?
어? 와, 이건 무슨 경우야?
네.
어.
같은 반이 되었는데 같이 반장 선거에 나가서.
어!
오!
내 전 여친과
네. 네. 그래서
야호!
이건 흔하지 않은데?
어, 여기서 떨어지면은 좀 약간 민망할 것 같아서
어.
네네.
열심히 했거든요.
<laughs>
네, 나를 뽑아달라.
연설을 했군요, 연설을.
내가 이 학급을 위해서 정말 즐거운 학창 시절과 공부를 열심히 해줄 수 있는 이 환경을 조성하겠다에 대한 어필을 했는데 바로 떨어지더라고요.
아우, 어, 그랬지?
여, 전 여친이 이겼어요.
네, 그분이 반장이 돼서 저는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안 쭈구리로 있었어요. <laughs> 저는 굉장히 이렇게 어필도 잘하고 막 수업 시간에 손 들어서 선생님한테 막 재밌게 하고 그랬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고삼 때는 제가 뭔가 하려고 하면 그 반장분께서 저를 지적을 많이 좀 받았거든요.
예.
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은 어, 좀 되게 차분하게 학교를 다녔었던.
다녔었어요.